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들 사셨습니까? 오늘은 수타니파타에 나오는 경을 가지고 여러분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은 것에 집착과 욕심을 많이 부리면서 세상을 살아가죠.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집착은 기쁨이자 근심이다. 네. 집착은 기쁨도 되고 근심도 되고 걱정도 된다. 이런 뜻이겠죠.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로 인해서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 아이들 또랑또랑한 눈망울, 한번 웃어주는 그 얼굴, 심장이 녹아내리죠. 네. 소를 가진 사람은 소가 이렇게 커가는 과정을 보고 얼마나 또 기뻐합니까? 네. 이 소를 나중에 팔면 얼마를 받을 수 있다는, 또 이 소를 팔아서 우리 아이 학교를, 대학교 등록금을 댈 수 있다는 이런 엄청난 그 행복감이 젖어서 소를 키우게 되죠. 사람들은 대부분 이 집착으로 인해서 기쁨을 삼아요. 기쁨을 삼는다. 그러나 집착할 것이 만약에 없는 사람은 기뻐할 것도 없겠죠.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로 인해서 근심하고, 소를 가진 사람은 소 때문에 걱정한다. 소가 언제 병이 날 수도 있고, 또 소가 어디에 아프기라도 하고 뭐 이렇게 그랬을 때 얼마나 걱정 근심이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집착하는 것은 마침내 근심이 되고 만다. 집착할 것이 없는 사람은 근심을 할 필요도 없다라고 수타니파타에서 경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걸로 기쁨을 삼느냐 하면 소유를 하고 있는 걸로 기쁨을 삼아요. 특히나 요즘은 애견, 고양이, 강아지 많이 기르죠. 누구나 아마 고양이, 강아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 고양이가 강아지가 내 것이라고, 내 소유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강아지가 말을 한다면 강아지가 그렇게 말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당신이 나의 소유야.
강아지는 가만히 있어도요, 꼬리만 한번 살랑 흔들어 주어도, 한번 이렇게 그 선한 눈망울로 쳐다만 봐줘도 사람들은 알아서 다 해줍니다. 털 깎여주고, 이 닦아주고, 세수시키고, 목욕시키고, 이빨도 닦아주고, 발톱도 깎아주고, 털도 골라주고, 심지어 똥오줌까지도, 자기 자식 똥오줌도 조금 뜨악한데 이 강아지 똥오줌은 그냥 휴지 한두 장으로 이렇게 탁 손으로 다 치우시더라고요. 네. 누가 누구를 소유하고 있는 것일까요? 과연 강아지가 볼 때는 강아지가 사람들을 소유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네. 사람들은 또 자기들이 강아지를 소유한다고 생각하겠죠. 집착하는 것을 얻었을 때 우리는 하늘을 날아갈 듯이 기뻐합니다. 아마도 죽을 때까지 그것이 내 것이라는 어떤 생각으로 소유를 늘리는 것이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공통분모가 아닐까 싶어요. 자녀가 있으면 자녀로 인해 기쁘고, 돈이 있으면 돈 때문에 즐겁고, 차가 있으면 차로 인해 기쁘고, 그러나 이 모든 소유에서 오는 기쁨은 영원하지 않으며 또 근원적이지가 못하죠. 언젠가 소유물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도 죽는데 없어지고 말게 되겠죠. 소유한 것이 소멸되었을 때 그에 따르는 또 괴로움이 찾아들겠죠. 동반을 하겠죠. 그러나 소유하더라도 소유에 대한 집착이 없을 때 그때 참된 기쁨은 그 자리에 있다. 소유를 했는데도 소유에 대한 집착이 없는 사람들 많아요. 얼마 전인가 그 카카오톡에 그 젊은 CEO가 제가 언뜻 봤는데 맞나 모르겠어요. 5조인가를 정부에 희사를 했다고 TV에서 본 것 같아요. 5조 원인가를. 50대던데 그분. 많은 사람들이 이게 자기 거라고 집착을 하면 그렇게 못 내놓겠죠. 네. 홍콩의 스타 주윤발이 같은 분도 한 8,500억 정도 전 재산을 거의 기부를 했고, 또 그 IT CEO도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미국에 그분도 뭐 엄청난 것을 기부를 하고, 세상에 뭐 기부 많이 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거론하기가 그렇습니다만, 사람들이 집착하는 것은 우선 당장에는 이게 달콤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마침내 근심 걱정 덩어리가 되고 맙니다. 집착으로서 소유로서 행복을 찾고자 한다면 그것은 그 이면에 행복의 크기만한 불행의 씨앗을 내가 지금 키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식이 있으면 자식 때문에, 또한 자식으로 인해 즐거울 수도 있지만 자식 때문에 또 얼마나 속을 썩습니까? 네. 돈이 있으면 돈 때문에 기쁘지만 이 돈이 없어졌을 때, 도둑 맞았을 때, 강도 당했을 때, 돈 때문에 어떤 그 목숨이 위태로웠을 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네. 모든 소유의 기쁨은 곧 괴로움으로 바뀐다는 속성을 어김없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아마 영원 불변한 우주의 법칙이자 진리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살아있는 것은 무조건 죽고 만난 것은 무조건 헤어지게 돼 있고, 네, 그렇듯이 세상의 모든 집착을 놓아버린 사람, 그를 우리는 성인이라고 부릅니다. 네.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그 소유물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대인이죠. 대인이죠. 네. 집착 없이 소유를 한다면 세상을 다 소유해도 괜찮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언젠가 소멸되었을 때 마음에 아무런 파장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집착이 없으면 곧 근심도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